튀김만.
조지고 떡 한 줄씩 먹고.
<laughs> 떡볶이 없는, 떡 없는 떡볶이.
근데
검사를 해? 아니면 그냥 자율적으로?
자율적인데.
아, 그냥 따라오게 따라오는데 알아서 하는데 막 혼내는 건, 아, 혼내진 않겠지. 나이. 나 저번에 보고 안 찍어서 떡볶이 뷔페를 갔는데 라면 사진밖에 없는 거야. <laughs> 열라면 먹은 것만.
야, 오늘 소스 좀 되게 맛있어 보인다, 아니야?
응, 잘했네 오늘.
응. 이게 볶음밥이야, 비빔밥이지.
<laughs> 비빔밥이야. 떡볶이 양념에 밥 비볐어 그냥. 저는 친구랑 투썸에 왔습니다. 좋은데? 느낌 좋다잉. 아, 미친. 왜 밑줄 쳐? 모르는 거야?
중요한 거.
<laughs> 나를 여기다 끌어들여서 나만 돈 쓰게 만들고, 어? 니도, 나 나초 원래 안 좋아해. 니도 빨리 뭔가를 사라고. <laughs> 강요하는 중. 얼른 뭔가 사라. 감자칩 과자 사라. 와우. 개 덴만하다.
저는 브이로그 편집 다 해서 렌더링을 돌렸습니다. 파스타에 넣을 재료예요. 저녁은 요거트 한 대접을 먹습니다. 귀여운 니모 그릇.
감사합니다.
안 되는데.
들어봐. 엘리샤 케이스. If I ain't got you. <laughs> 이걸 몰라?
몰라.
이걸 중학교.
근데 이 노래를 들어본
저는 친구들이랑 헤어지고 뚜레쥬르에서 빵 사서 집에 갑니다. 저는 집에 와서 호두연유 바게트를 먹습니다. 원래는 생각이 없었는데 아까 오면서 확인해보니까 저번에 시험 친 거 하나 떨어지고 서류도 갑자기 뭐 하나 발표나서 오늘 두 개나 떨어져서 조금 빡쳤기 때문에 뭔가를 먹어야겠어요. 그래서 이거를 먹으려고요. 맛있는 호두 연유 바게트. 저는 아침을 먹습니다. 저는 공부하다가 점심 사러 나가려고요. 저는 점심 이렇게 먹으려고요. 홍라면 해물이랑 삼각김밥 먹으려고요. 요즘 제가 즐겨보고 있는 연희공략입니다. 라이브로 보는 건 처음이에요. 저는 버스 내려서 복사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는 일어났습니다. 씻어야 되는데 귀찮아 죽겠어요.
아니, 그래서 저 막 버스 쳐다보는데도 계속 뭐가 없어갖고.
보쌈.
뭐야?
왜?
아니, 미쳤나?
가위 필요하나?
아니, 야, 이거 이름.
왜 이렇게 못 갖고 가?
야, 너무. 나 튈까 봐.
어떤데? 최고가? 예쁘다. 최고얌. 보쌈.
이거 옆으로 돌아.
개맛있성.
이 옆으로 돌려.
길 예쁘다.
동영상 찍고 있어?
응. 말을 해.
내 말하고 있는 거, 아, 이뻐.
팔공산인지 아닌지 알게 뭐야.
진짜 알게 보라.
<laughs> 예쁘다.
내가 갔다면 팔공산인 거야.
갑시다. 안 적어.
이럴 줄 알았으면 큰 거 시켰지.
아! 말을 해줬어야지.
이렇게 줄지도 알았어.
느릿 느릿. 야, 근데 이거 뭔가 기스 되게 쩐다, 화면에.
나?
아니, 내 폰.
저는 3호선 내려서 이제 버스 정류장에 왔습니다.
저는 집에 와서 저녁 먹고 이제 후식으로 귤 먹으려고요. 아까 하나 먹었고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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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3개 먹을 거예요. 귤이랑 에어팟. 저는 일어났습니다. MBC 에브리원에서 나 혼자 산다 재방한다고 해서 돌려보는데 까지 갔는데 번호가 안 나오는 거예요. 알고 보니 MBC 에브리원이 0번이었어요. 요즘은 잘 안 챙겨보는데 이번에 한 게 그 충재님 나온 게 되게 일상 브이로그 같다고 사람들이 재밌다고 해서 한번 보려고요. 일어났으니까 양배추 좀 마시려고요. 지금 11시라서 아침 먹기 조금 애매한 것 같아서 그냥 이거 먹고 좀 간식 같은 거 먹다가 점심 먹으려고요.
식빵 한 장 있길래 이거 굽고 끼리 크림치즈랑 먹으려고요. 저는 저번에 사온 이거 미역국 라면 해 먹으려고요. 와, 진짜 미역국 냄새가 나요. 이제 면 넣고 2분 더 끓이면 돼요. 맛있어. 진짜 미역국 같아요. 밥 말아 먹고 싶다. 얼른 면 다 먹고 밥 말아 먹으려고요. 귤 먹을 거예요. 저는 지금 폰 수리하러 가고 있습니다. 먹어도 되는데. 빨리 불갈비 나오면 좋겠다. 여름, 여름. 저는 집에 와서 연희공략 본방을 봅니다. 41화예요. 저는 친구들 만나러 갑니다. 저는 버스 내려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요거 하나랑 요거 두 개 시켰어요. 제 거는 비프입니다. 이렇게 콤보 메뉴도 있고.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그냥 찍어.
근데 각, 아, 내가 그 책상 위에 뺐나 올려놓은 것까지 기억난다.
어딘가에 있겠지. 저는 아까 친구들이랑 카페에 있다가 나와서 친구 한 명은 다른 데 가고 다른 친구랑 저는 신세계 가서 친구 선물 사고 헤어졌습니다. 와플 메이커를 샀어요.
응. 응. 네.
졸기탱.
졸기탱.
근데 니 왜 잘못 샀어?
몰라, 잘못 눌렀어.
어디서 샀어?
선택을 잘못했어.
카카오에서 샀어? 카카오톡에서 샀어?
아,
선물하기?
아,
그러면 그냥 카카오 샵 이런 데서 샀나?
응.
귀여워.
그냥 뭐 이번 주는 뭐 있으니 짠.
짠. 오. 아, 동영상 찍으면 왜 이렇게 어둡게 나오는지 모르겠다.
후라시, 후라시.
후라시 좀 켜봐봐.
실화가.
응. <laughs> 좀 괜찮다. 아, 좋네, 좋네.
진짜?
조명 큐.
휴.
큐. 야, 진짜 춤춘다.
음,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미친.
이것도 찍을래. 맛있게 먹으면
양갈러리.
저는 집에 와서 연희공략을 봅니다. 저는 저녁 먹고 연희공략 본방을 봅니다. 저는 일어나서 아침 먹습니다.
아, 감사, 감사.
그러면은 나온 길에 영화 한 편을 볼까?
엄마 근데 내일 면접인데?
그러면 집에 갈래 그냥?
어. 엄마! <laughs> 다음 주에 보자, 다음 주에.
준비해야 되나? 다음 주에 그러면은 네 침도 맞고 영화도 보고 그래?
다음 주는 괜찮다.
나 토요일이나 수요일 하루 나가가지고 뭐 영화를 보던가.
알았어.
저는 오늘도 연희공략 본방을 보고 있습니다. 저는 버스 내려서 대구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는 면접 끝내고 이제 나왔습니다. 저는 면접을 보고 집에 왔습니다. 원래는 면접 끝나고 밥 먹는 거나 다시 대구 오는 것도 찍으려고 했는데 폰에 배터리가 없어서 끊어졌어요. 그래서 저는 집에 왔고 대구 도착해서는 김밥이랑 라면으로 밥 먹고 조금 돌아다니다가 집에 왔습니다. 오랜만에 정장을 입으니까 너무 불편해요. 그리고 살이 쪄서 <laughs> 자켓이 진짜 간당간당하게 <laughs> 잠겨서 면접 보는데 진짜 단추 이거 튕겨나갈까봐 걱정을 좀 많이 했거든요. 진짜 뱃살이 정말 많이 쪘어요. 딴 데는 치마나 이런 거는 그냥 딱 맞는데 자켓이 조금 작습니다. 저는 오늘 면접은 진짜 망했고요. 일단 이거는 1차고 다음 주쯤에 발표나고 2차는 또 11월 말에 있어요. 2차에 갈지 안 갈지 모르겠지만 일단 오늘 저랑 같이 면접 본 분이 좀 경험도 있고 이래서 저는 완전 생 공백기거든요. 그래서 그런 공백기 질문이 좀 많았었고, 제가 이 회사를 작년에 다른 직무로 최종 탈락을 했었는데 그거에 관한 질문도 좀 있었습니다.
왜 최종 탈락한 회사를 또 지원했냐 이런 질문? 그래서 조금 당황해서 얘기하는 순간 아, 망했구나 <laughs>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미 끝난 면접이니까 더 생각해봤자 필요도 없을 것 같고 그냥 제가 대답 제대로 못한 질문들 좀 생각하면서 나중에 또 이런 질문 받으면 어떻게 대답할지 그거 조금 정리하고 오늘은 쉬려고요. 다른 회사들 자소서 남은 것들도 좀 쓰고 공부도 좀 하고 그리고 다른 면접도 있는데 다른 면접은 2주 뒤에 봐서 아직은 여유로워요. 그래서 일단은 쉬겠습니다. 간식으로 이걸 먹으려고요. 저는 이 영화를 보고 자려고요. 리얼리티 하이. 오늘은 일요일이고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양배추즙을 마십니다. 저는 붕어 싸방코를 먹으려고요. 떡! 네, 안에 떡이 들어있는데 맛있어요. 저는 나 혼자 산다에 노라조 조빈이 나왔다고 해서 그걸 보려고요. 저 이 노래로 고등학교 축제 때 무대 나간 적 있어요. 완전 TMI. 그래서 이 노래 되게 좋아합니다. <laughs> 진짜 오랜만에 들어요. 저는 집에 먹을 게 진짜 없어서 그냥 이거 파스타 해 먹으려고요. 옛날에 통밀 스파게티 사놓은 거 요거 쓰고 소스는 아라비아따 뜯어놓은 거 쓰고 새우만 넣어서 먹으려고요. 너무 많은가요? 가늠이 잘. 양 조절에도 실패한 것 같습니다. 저는 캐치 미 이프 유 캔 보면서 점심 먹으려고요.
배고프다. 안녕하세요. 막내 직원답게 해라. <laughs> 막내답게 이런 거 준비해야지. 라면 끓여 먹어라. 라면도 없지?
라면이
라면도 없다, 우리 집에 지금.
비빔면밖에 없을 거야.
비빔면밖에 없다.
라면도 사오고 살 게 많은데.
무슨 좋은 방법이라도 있어? 그게 아니라 어머니. 어차피 할머니 결국.
야도 너무 팔랑귀다.
저는 회 먹다가 모자라서 편의점 가서 라면 사러 갑니다. 오빠 카드!
그럼 내일 회사에서 뵙겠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알았어, 알았어. 나도 오늘은 점심 약속도 있어. 아, 서운하지 않으니까 가서 고개 뜰
저는 자기 전에 발목 찜질을 하고 자려고요. 저번 주에 나갔다가 발목을 삐었는데 아직 온전치가 않아서 찜질을 합니다. 내일은 물리치료를 받으러 병원에 가보려고요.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주말에 계속 <laughs> 누워서 지낸다고 영상을 별로 못 찍었는데 이제 다가오는 월요일부터는 또 열심히 찍어서 편집하고 올리겠습니다. 그럼 안녕. 감사합니다.